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용철입니다. 오래간만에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어떤 제품이냐면요, 소형 믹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한테서 추천 이야기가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 추천할 만한 소형 믹서가 무엇이 있습니까? 거기에다가 인터페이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펙터 기능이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서치를 해보다가 독특하다라는 생각이 좀 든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Allen&Heath의 ZEDi10FX라는 모델의 믹서를 여러분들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외국에서 정말 유명하거든요. 외국에서 정말 유명한데 특히 우리나라에서 인지도가 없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희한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잠시 영상을 보신 후에 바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도 얘기했듯이 외국 사이트를 가게 되면 매년 2020년서부터 21년, 22년 비교하는 사이트들이 좀 있거든요. 그 사이트에서 소형 믹서 쪽에서 top rank 1, 2위를 차지하는 제품이 Allen&Health의 ZEDi라는 모델의 제품들이 항상 top rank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희한하게 우리나라에서는요, 소형 믹서를 검색을 해보면은 항상 외국에는 top rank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 우리나라에서는 없다라는 게 좀 독특했다라는 거죠. 두 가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그 제품에 대한 성능이나 기능이라든지 뭐 특장점들에 대해서 꼼꼼히 확인하지 않고 남이 좋다고 하니까, 남이 그렇다고 하니까 우르르 흘러가는 경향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금액과 가격에 이제 맞춰가다 보니까는 야마하라든지 이제 베링거 이런 이제 저가 모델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죠. 뭐 맥키 뭐 이런 제품들이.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지금 그 사마프로 사운드라고 수입원이죠. 어떻게 보면 총판이죠. 그 회사에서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일반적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대리점으로 이제 풀어주는데 이 제품만은 자체 사마 스토어가 있어요. 거기에서만 판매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럼 왜 그럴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외국에서 이 제품에 대한 성능과 인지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를 이제 대리점이나 이런 데서 파는 것보다는 자기 자체에서 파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제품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 제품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까는 네이버 쇼핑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그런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검색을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검색되는 것, 가장 저렴한 것, 뭐 이런 순으로 이제 꼽히다 보니까는 ZI라는 이 모델이 검색에 노출이 안 되니까 사람들의 인지도에서 떨어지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표를 잠깐 볼 텐데요. 세 개를 한번 구분을 해봤어요. 10채널짜리가 ZEDi-FX가 있고요. 그 다음에 MG, 이거 야마하 거죠. 야마하에서 나온 MG10XU 10채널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맥키에서 나오는 Pro FX10 V3 뭐 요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잠깐 보시면 마이크 입력이 볼륨에서 보면은 이렇게 knob가 있잖아요. 이 knob에 돌아가는 그 위치가 얘 같은 경우에는 55dB 정도 차이가 나고요. 야마하 같은 경우에는 36dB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맥키 같은 경우는 60dB라는 거예요. 야마하 같은 경우는 얘가 가지고 있는 프리앰프의 능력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프리앰프가 어떤 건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지금 Allen&Health 같은 경우는 GS 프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GS 프리가 뭐냐면요. 지금 레코딩 쪽에서는 가장 핫한 제품이 Allen&Health의 GSR24라는 모델이 있어요. 와, 이것도 지금 제가 잡지를 보면서 아, 참 궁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아날로그 콘솔을 그대로 써서 이거를 이제 디지털 레코딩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만들어 놓은, 그 workflow 자체가 아날로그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콘솔이라는 거예요. 요즘 레코딩실 같은 경우는 콘솔 자체를 사용 안 하거든요. 레코딩실에서 사용하는 pre라는 건 뭐냐면 이 sensitivity가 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그 range도 되게 넓을 거라는 거죠. 좋은 pre를 쓸 수밖에 없다는. 근데 그 pre를 지금 ZEDi10FX는 그 GS pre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Wow. 자, 근데 야마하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D pre라고 되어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게 클래스 A, 우리가 이제 증폭기를 얘기하면 클래스 A를 B를 쓸 거냐, C를 쓸 거냐, D를 쓸 거냐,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A를 쓴다라는 거는 증폭도는 약하게 하지만 증폭으로 인해서 생기는 많은 어떤 노이즈 성분을 줄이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clear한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클래스 A를 쓴다라는 거예요. 아날로그 저가 모델에 가장 많이 팔렸던 제품이 그 맥키 믹서라는 거예요. 단단하고 잘 안 망가지고 pre가 좋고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맥키를 많이 썼는데 제품 중에 오닉스 시리즈가 있어요. 요 시리즈가 정말 많이 팔렸거든요. 그 모델의 pre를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요, 믹서에서 distortion이에요. 이 distortion이 얼마큼 작냐, 이거는 pre의 성능하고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ZI 같은 경우 0.002%예요. 이거는 이제 20에서 20kHz까지의 그 주파수 대역폭을 이 상황에서 이것을 측정을 해보니까 0.002%라는 거죠. 와, 지금 야마하 같은 0.0 이게 일반적인 거거든요. 그리고 맥키 같은 경우는 20에서 28, 10kHz까지는 이제 대역폭을 이제 표시되어 있더라고요. 여기에 했을 때 0.03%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ZI 같은 경우는 압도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distortion 같은 경우에 harmonic distortion, 또 이제 USB 같은 인터페이스 기능을 이제 볼 텐데 비트가 24비트의 샘플링이 96 이렇게 되어 있는데 MG 이제 야마하 같은 경우 24에 192kHz, 맥키 같은 경우 24에 192kHz라고 이제 표시는 되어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96, 뭐 192 별 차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거의 대부분 이제 녹음실에 96에 맞춰서 작업을 할 거예요. 24비트에 96으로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만들 때는 뭐 48이라든지 44.1 뭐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뭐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제 192로 올리게 되면은 그 한 채널당 용량이 되게 올라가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우리가 녹음해서 작업하는 데 있어서 많은 애로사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24에 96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선호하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는 이제 이 제품에 대한 기능적인 것을 여러분들과 얘기하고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다가 제가 화면을 띄워 놓을 거예요. 화면을 띄워 놓을 텐데 10채널짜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 USB 인풋이 4채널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 다음에 추가로 2개 더 10개가 이제 입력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USB 입력으로 4채널 쓸 수 있다라는 거. 아날로그 채널로서는 8개 채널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GS 프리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line instrument라고 되어 있죠. Gain 값, gain knob고요. 여기 보시면 기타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DI 기능을 집어넣은 거예요. DI 기능. 여기 보면은 DI가 있고 그다음에 이거 패드가 있어요. 라인 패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라인 패드라고 있는데 이 DI하고 패드는 다른 거예요. DI 같은 경우에는 이건 임피던스를 맞추는, 그러니까 임피던스 변환기라는 거죠. 악기 쪽에 임피던스가 high impedance거든요. 그리고 이제 언밸런스잖아요. 이거를 지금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타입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low impedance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악기 쪽의 임피던스를 마이크처럼 low impedance의 밸런스 타입으로 바꿔주는 기능. 이것이 바로 DI 박스라는 거죠. 여기에는 DI 박스 기능이 두 개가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Wow. 그 밑에 있는 것은 low cut 필터가 있고요. EQ는 3밴드로 되어 있어요. High, mid, low 이렇게 3밴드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low cut 같은 경우에 100Hz의 low cut이고요. 이제 high frequency 같은 경우는 12kHz에서 올렸다 내렸다는 결정이 될 거고요. Middle frequency 같은 경우는 600Hz에서 중심으로 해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는 결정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low frequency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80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보통 우리가 이제 드럼이라든지 뭐 이런 쪽을 컨트롤 할 때 이제 사용하겠죠. 베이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aux 채널에 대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FX 채널의 아웃풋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pan, 네, mix인데 이제 보통 이게 fader가 아니라 이제 knob 타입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이 버튼이 PFL 버튼이에요. PFL. 이걸 누르면 이렇게 PFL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죠. 자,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리고 ST1이라고 되어 있는 건 스테레오 채널이라는 거죠. 스테레오 채널이 하나 이제 들어가 있을 거고요. 요 채널의 아웃풋을 이쪽으로 이제 뽑게 되는 거예요. aux out으로 뽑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노란색 knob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마찬가지 FX out으로 이제 뽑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는 요 부분은 effector 기능인데요. 요 effector는 숫자가 여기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1.10, 20, 30, 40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큰 카테고리를 10단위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10번하고 20번은 delay 쪽이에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자면 delay가 10이라고 하면은 10, 1, 2, 3, 4, 5, 6, 7, 8, 9, 8번까지가 다양한 이제 delay와 관련된 다양한 delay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20번서부터도 마찬가지 이거는 5까지가 있네요. 그러니까 25까지 다양한 delay 관련된 어떤 세팅 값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delay 같은 경우는 참 재밌는 건 뭐냐면 tap tempo가 들어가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었어요. 와, 이 저렴한 모델에 tap tempo가 들어가 있어. 이거는 이제 여기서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누를 때마다 이 속도에 맞춰서 이 깜빡이는, 그러니까 초기 delay 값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느리게 누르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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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죠. 뭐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이쪽은 오디오의 이제 인터페이스 아웃인데 이걸 지정하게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M1, M2, M3, M4, 그러니까 4개의 입력 채널이 레코딩이 되는 것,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맨 위에 거는 M1, M2 요 두 개랑 그다음에 LR을 레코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M1, M2, aux, FX 이렇게 다양하게 내가 이제 요구에 따라서 레코딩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모니터 아웃이 있고요. 그다음에 main out LR이 있어요. 이 모니터 아웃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녹음실에서 사용하다 보면 PFL을 많이 들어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모니터 아웃으로 이제 뽑게 되는 거죠. 그리고 LR 같은 경우는 메인 스피커, main LR로 나가는 소리만 나갈 수 있게끔 이런 걸 이제 뽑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버튼 위에 있는 버튼은 뭐냐면 요 main left right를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모니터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우리가 모니터 아웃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제 부족하다고 하면은 LR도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이제 phone의 select도 내가 이제 FX로 나가는 것이 어떤 소리인지를 폰으로 듣고 싶을 땐 요걸 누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ux send, AUX로 나가는 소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듣고 싶을 땐 요거 누르시면 되고요. Stereo in 3, 그러니까 stereo in 3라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USB 입력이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소리에 3, 4번, 그러니까 보통 1, 2번이 들어오는 건 이쪽으로 들어오지만 3, 4번 같은 경우에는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은 거죠. 자, 이렇게 이제 기능적인 거는 이렇게 <laughs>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KSM44의 마이크로 이제 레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KSM44의 마이크로 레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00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자, 이거는 이제 off됐다는 상황인 거고요. 이펙터가 빠진 상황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번서부터 20번까지, 20번 대역까지 있는 것들은 delay 값들이에요. Delay 값은 뭐냐면 어떤 이제 벽을 부닥쳐서 초기 반사돼서 잔향이 나와 있는 이런 기능인 거죠. Delay. 어떻게 보면 이제 delay하고 reverb를 같이 혼용해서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는 이제 delay 값이 이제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자, 한 22번을 선택을 했고요. 자, delay, 초기 delay 들리시죠? 여기서 또 하나의 추가적인 기능이 뭐 있냐면 탭 템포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22번에 대한 세팅 값이지만 이게 delay 값을 내가 가변적으로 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자, 좀 빠르게 초기 delay를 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뭐 delay 값들이 많은데 뭐 야마하나 다른 모델 같은 경우는 번호로 막 깨알같이 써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많은 것들 중에 <laughs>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보컬 플레이트하고 홀 이런 걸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 40번대가 이제 플레이트고요. 50번대가 홀 리버브예요. 그래서 한번 홀 리버브 쪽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 전 delay 같은 경우에는 저 빨간 점이 깜빡깜빡 점멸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10번대하고 20번대가 넘어가게 되면 그 빨간 점이 사라져요. 그렇다고 하는 건 뭐냐면 탭 템포 기능이 빠진다라는 거죠.
자, 어떤가요? 녹음되는 이 소리가 어떤가요? 제가 지금 헤드폰도 마찬가지 그 HD600을 쓰고 있어요. 보통 일반 소형 믹서, 작은 믹서 같은 경우에는 이 HD600을 구동하기에 좀 제한 요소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통해서 음악도 들어보고 다양하게 해보니까 와, 헤드폰 앰프도 상당히 괜찮다. 아, 이 전반적으로 이 앰프 자체가 좋은 제품을 썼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제품을 선호하는 게 아닌가, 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좋은 제품을 추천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마찬가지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하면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